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Flex 애널리스트 중입니다. 오늘 준비한 기업은 어도비인데요. 올해 사월에 발간한 에이아이 in-depth 자료를 통해 top pick으로 제시드린 기업입니다. 지난 일 개월 동안 높은 주가 수익률을 기록했는데요. 어도비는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하면서 경쟁력을 제고시켰고, 이런 효과가 다른 에이아이 기업들 대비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과 가이던스, 정확히 어떤 에이아이 기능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분석을 통해 상대 주가 수준이나 향후 주가 성장 상승 여력 등 valuation 점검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도비의 회계연도 이십삼 년도 이 분기 삼월에서 오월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의 실적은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어, 클라우드에 기반하여 에이아이 기술 접목한 소프트웨어의 높은 수요가 성장을 견인했는데요. 이 분기 연간 반복 매출도 증가 추세에 있죠. 높은 시장 점유율에 기반해서 어도비의 일 분기 매출 총이익률은 무려 팔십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전체 매출의 십 퍼센트 이상을 연구개발비로 지출하는 점도 향후 성장력 차원에서 긍정적 요소고요. 기존 예상보다 강하게 실적 성장 추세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에이아이 탑재를 통한 경쟁력 제고와 기업들의 관련 수요에 기반해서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매출과 주당 순이익이 예상보다 더 높을 것으로 전망되는 거죠. 네, 어도비의 에이아이 기능은 정확히 무엇이 있을지 좀 알아볼 텐데요. 어, 요즘 생성형 에이아이에 기반한 서비스 출시를, 어, 기업들이 앞다퉈 하고 있는데요. 어도비 또한 대표적 에이아이 기업 중 하나입니다. 어도비의 생성형 에이아이 솔루션인 어도비 센세이가 대표적으로 있고, 어, 간단한 문장 입력을 통한 컨텐츠 편집이 가능한 어도비 파이어플라이가 있습니다. 네, 이런 에이아이 솔루션을 갖가지 소프트웨어에 이식하고 있는데요. 어, 다양한 편집 기능을 문장 입력이나 드래그 드랍 등 손쉽게 사용하도록 제공합니다. 기존 전문가의 영역을 비전문가도 상대적으로 쉽게 접근 가능해서 고객 시장 확장에 따른 실적 성장이 기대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형 기업들과의 협업도 이뤄지는 중이고요. 올해 구글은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를 에이아이 플랫폼 생태계에 도입했고, 기존 크롬에서 제공되던 아크로벳 피디에프 툴을 업그레이드하는 등 다양한 서비스를 연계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비엠도 기존 파트너십을 확장하여 어도비의 생성형 에이아이를 자사의 서비스에 탑재했죠. 이 밖의 주요 고객으로는 아마존, 코카콜라, NVIDIA 같은 다양한 고객들이 있습니다. 네, 이제 주가 상대 비교를 좀 해볼 텐데요. 우선 어도비의 절대 주가 수준을 보면은, 어, 최근 일 개월 주가가 무려 이십팔 퍼센트가량 상승하면서 높은 변동성이 나타났습니다. 에이아이 기반한 성장이 어느 정도 반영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소 과열된 주가 흐름으로 단기 주가 상승 여력은, 어, 다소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에이아이 기술 접목을 통한 경쟁력 제고와 대형 기업들과 지속적 협업을 통한 매출 시장 확대에 따른 장기 성장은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제 분할 투자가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생각되고요.
어도비의 십이 개월 선행 피이는 이십구 배로 지난 일 년 고점을 갱신했습니다. 삼 년 이피에스 연평균 복합 성장률인 십삼 점 육 퍼센트를 반영한 피이지 배수는 이 점 일 배로 나타났는데요. 참고로 지난 일 분기는 일 점 육 배였습니다. 어, 그래서 최근 피이지 배수가 올라가면서 동종 기업과 시장 에스앤피 오백이죠. 어, 시장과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죠. 네, 피이지 배수는 낮을수록 장기 이익 성장을 반영한 상대적 주가 수준이 저평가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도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 주가가 많이 올라오면서 기존에 저평가된 구간은 일정 사라진 모습입니다. 네, 그렇다고 주가가 아직은 비싼 수준은 아닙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은 단기 상승 여력은 좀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나 장기적 관점으로 투자 메리트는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 자사주 매입을 실시하면서, 어, 십이 개월 선행 자기 자본 대비 이익률도 사십일 점 구 퍼센트로 시장 에스앤피 오백의 이십 퍼센트 대비 높은 수준이고요. 네, 이렇게 어도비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보고서에는 더욱 자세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개별 종목 보고서는 케이비 리서치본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